그걸 듣고 저도 일주일? 3일 뒤에 바로 올렸어.
팔렸어요?
스폰 하나도 안 팔렸어. 오늘은 월 1000만 원 이상을 버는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떤 공통점? 네. 주변에 월 1000만 원 버는 사람들 되게 많죠?
소영님이나 제 주변에는 꽤 있죠.
너무 많아요.
요새 많이 생겨나고 있고 월 1000만 원 훨씬 이상 버시는 분도 많고, 그 다음에 뭐 등락은 있죠.
네. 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평균적으로.
맞아요, 맞아요.
네.
우리 하는 일에 등락이 좀 있죠.
네.
달릴 때는 엄청 부러우고 <laughs> 안 달릴 때는 좀 주춤하고.
<laughs>
네. 그럼 이런 사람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우리 오늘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네. 첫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는 제 주변에 카톡을 잘 안 봐요. 돈 많이 버시는 분들 치고 대답이 빠른 분들이 별로 없어.
<laughs> 뭐 고객들이나 또는 파트너나 피드백을 해줘야 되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런 거를 못 할 수도 있잖아요.
네.
실시간.
오히려 그런 경우에는 미리 문자 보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카톡에 저 같은 경우는 알람 다 꺼놓거든요.
음,
그러니까 카톡을 수시로 보기는 하나 그게 내가 주도적으로 봐야지 이 사람들이 오는 걸 다 일일이 그 시간을 대하면서 응대할 수는 없는 거야.
음, 음, 아,
예를 들어 내가 딱 남는 시간, 지하철 이동할 때만 카톡을 본다던가.
음,
제가 사실은 그것보다 또 카톡을 잘 안 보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 거는 눈 뜨자마자 카톡을 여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음,
물론 저도 새벽 기상 인증하려고 열긴 하나 그러고 나서 닫거든.
음,
근데 그거를 계속 붙잡고 있는 사람들. 톡방에서 뭔가 대화가 오고 왔어. 그러면 그거를 보려고 막 타고 올라가는 거죠.
음, 음.
근데 이걸 하면 안 돼. 왜 안 될까요?
에너지를 좀 많이 뺏긴다라는 느낌?
맞아요, 맞아. 눈 뜨자마자 에너지를 진짜 많이 뺏겨.
음,
굳이 안 해도 되는 거를 그 시간에 그걸 봄으로써 되게 많은 에너지를 거기다 다 쏟는 거죠. 그리고 앉아서 글 쓰려고 하면 안 써져. 왜냐면 카톡 보고 나서 인터넷 창도 들어갔다가 다른 것도 했다가 막 이러다 보면 시간, 진짜 귀한 새벽 시간인데 다 가는 거죠.
음, 너무 공감하고, 제가 한참 여러 가지로 공부를 할 때 여러 모임에 소속이 돼 있었어요.
네. <laughs> 네.
아침에 일어나서 읽는 데만 진짜 진이 빠져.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실제 카톡의 단톡방에 저도 지금 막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데 저는 사람들한테도 일부러 벽타기 절대 하지 말라 얘기하거든요.
너무. 음,
근데 사람들 심리는 그 벽타기를 안 하면 자기가 뭔가 놓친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음,
근데 진짜 잘 되는 사람들, 돈 많이 버는 사람들 치고 벽타기 하는 분들 별로 못 봤어요. 안 하시죠?
음, 네, 지금은 안 하고 예전에 엄청 많이 했다가.
이전 걸 잘 안 했죠. 저도 잘 안 봐요.
그다음 두 번째가 뭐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일단 행동하는 거.
아, 일단 행동하라.
무조건 행동하는 거.
소영님은 말하기 전에 하잖아요.
저 말하는 순간 이미 시작하고 있죠, 보통.
시작을 해라.
네.
너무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요.
네.
독서도 얘기했지만 읽어봤자 어차피 안 하는 사람이 태반이고, 책 한 권을 읽어도 그것 중에 하나만 실행을 했을 때 아웃풋을 나오든 안 나오든.
맞아.
예를 들어볼게요. 소영님이 예전에 이제 카페 강의나 아니면 블로그 강의를 하시다가 인스타그램으로 스폰서 광고로 돌리는 거 이제 알게 되고 바로 돌리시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저 그냥 해.
고가의 상품인데도 하루에 막 세네 개가 팔렸다고 그때.
세네 개까지는 아니고.
하루에 뭐 하나라든지 두 개가 팔린다는 거를 들었어.
두 개 정도. <laughs> 네네.
그걸 듣고 저도 일주일? 3일 뒤에 바로 올렸어.
팔렸어요?
스폰서 하나도 안 팔렸어.
어.
왜냐면 저는 이제 팔로워가 많지 않고.
아, 사실 근데 광고는 팔로우랑 상관없는데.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면 나는 이게 안 팔린다는 거를 알고도 그냥 해본 거야.
음. 음. 그치. 그게 중요하죠.
왜냐면 이걸 해봐야 나중에 피드백을 할 수 있고 수정을 할 수 있으니까.
맞아요. 음.
왜 안 팔렸냐면 기존의 카피, 기존의 랜딩 페이지를 그대로 써서 그냥 올렸어요.
음. 음.
근데 이걸 하면서도 안 팔릴 줄 알고 그냥 한 거야.
안 팔릴 줄 알았어. 맞아요.
왜냐면 이것도 안 하면은 안 하게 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음. 음.
일주일 6일 정도에 3만 원이더라고요.
음. 맞아, 맞아.
3만 원을 태워서 올려서 그냥 했죠.
음.
그걸 피드백을 받고 또 수정을 해서 또 올려야겠죠.
네. 맞아요. 해봐야 아는 거지.
해봐야 한다.
음.
일단 행동하라.
음.
세 번째가 뭐가 있을까요?
일단 일찍 일어나요.
일찍 일어난다?
음. 새벽 기상. 어때요?
맞습니다.
몇 시에 일어나세요?
5시에서 6시 사이에 일어나고 있습니다.
5시, 6시?
네.
저는 요즘에 새벽 한 4시 전, 3시 50분.
몇 시에 주무세요?
달릴 때가 된 거죠. 이제는 한 11시, 12시 사이? 되도록이면 그 시간에 자려고 해요.
새벽 기상을 한다는 의미가 어떤 의미예요?
새벽에 일단 눈 뜨자마자 꼭 해야 될 것들을 하는 거죠.
제가 생각했을 때도 급한 것보다 중요한 것, 그걸 우선순위로 잡고 먼저 처리를 한다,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특히 저는 새벽 시간에 쓰거든요. 뭔가를 써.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눈 뜨자마자 포스팅을 한 개를 한다던가 뭐 카페에 글을 쓴다던가 이런 식으로 일단은 써요. 오후에 쓰는 거랑 새벽에 쓰는 거랑 너무 퀄리티가 틀려. 오후에는 집중도 잘 안 되고 그래서 그 시간에 쓴다.
저는 중요한 의사결정에 대해서 좀 집중을 해서 하고, 그 다음에 책을 읽는 시간.
음, 네. 음, 음,
왜냐면 출근을 해서 9시든 10시든 점심을 먹고 책을 읽을 수도 있는데 그 시간에 한다는 게 너무 좀 아깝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몰입이 안 되고.
음, 아니, 출근하고 나서 책 읽는 거? 아니면 새벽에 책 읽는 거?
아니, 출근하고 책 읽는 게 왜냐면 생산적으로 바로 이제 일을 해야 되는 시간인데 어쨌든 인풋을 하는 시간으로 쓰는 거니까 인풋을 하는 시간은 새벽으로 몰아서 하는 게 훨씬 저한테는 도움이 되더라고요.
출근하고 나서? 그쵸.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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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다른 분들을 또 살펴봤을 때도 그게 이제 좀 공통점이었고, 또 마지막 세 번째.
음. 마지막으로 저는 쓰는 걸 강조하고 싶어요. 읽는 것도 되게 능동적이긴 하나 실제로는 읽는 거 이상으로 되게 능동적인 거는 쓰는 거거든요. TV 보고 뭐 유튜브 보는 건 되게 수동적이야. 그냥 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쓴다는 건 진짜 머리를 굴려가면서 뭔가 내가 행동을 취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까 얘기한 대로 새벽 시간에 저는 일어나서 일단 써요. 그게 뭐가 됐든.
쓰는 거 상당히 어렵죠.
음.
근데 이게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네.
읽는 거는 인풋이고 쓰는 거는 아웃풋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읽고 아웃풋의 과정이 근데 쓰는 게 아니라 아웃풋의 중간 과정, 읽고 쓰고 썼으니까 이제 행동을 하게 되고, 그랬을 때 소영님 같은 경우에는 쓰면서 바로 행동을 하세요.
맞아요. 음. 맞아요.
근데 제가 가장 힘들었던 거는 쓰고 실행하는 이 텀이 길다라는 걸 이미 알고 있어요.
네. 음.
그랬을 때 오늘 썼으면 내일 행동할 수 있는 텀을 줄이는 시도가 상당히 중요하다.
음. 맞아요.
그 인스타그램 사례 얘기했던 것처럼 그랬을 때 글발이 잘 붙는 시간대가 있고 날이 있더라고요.
음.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좁혀가면서 테스트를 해보니까 새벽이었고 아침이었고 그때가 이제 가장 영감이라든지 새로운 아이디어가 많이 떠올랐다.
음. 맞아, 맞아. 맞아. 새벽에 쓴 글들은 거의 우려먹기가 좋아요. 낮에 쓴 글들은 깊이가 되게 없어. 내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고. 실제로 주변에 보면 돈 좀 번다. 그러니까 사실 그 정도 금액을 버는 분들 보면 다들 블로그를 해. 혹은 보통 브런치를 하거나 뭔가 자기만의 채널이 있고 그분들은 결국에 자기의 스토리를 다 담아서 꾹꾹 눌러 담아서 계속 글을 발행한다는 거죠. 그래서 글을 쓰지 않고 돈을 버는 분들 사실 모르겠어요. 저 주변에는 다 일단 1,000 이상 번다 하는 분들은 다 뭔가 쓰고 있어.
영상을 찍든 아니면 이미지 컨텐츠로 만들든 하물며 스마트 스토어에서 파는 상품에 대한 거를 올려서 팔든 결론은 거기에 다 글이 기반이 돼 있잖아요.
네.
저희 유튜브 찍는 것도 기획을 하고 그걸 얘기를 푸는 거니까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상품에 대한 그 상세 페이지 기획하는 것도 상당히 어렵거든요.
맞아요. 네. 네.
셀링 포인트를 잡는 것도 고민을 많이 해야 되고, 근데 그것도 이제 고민에 대한 쓰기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는 읽기와 쓰기, 새벽에 일찍 일어나기, 쓸데없는 에너지 낭비하지 않기. 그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1,000만 원 버는 사람들의 공통점이라면. 근데 빠진 거 있나요?
없습니다. 네 가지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요 정도만 해도 일단, 그리고 무조건 실행하기.
실행하기.
거기까지 하면 1,000원 벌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월 1000만원 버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 네.
다음에 다음 주제로 만나요.
안녕. <laughs> 네.
안녕.